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또 새로운 하루를 맞이한 우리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귀한 지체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오늘의 혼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삼 절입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 우리가 마음이 즐거우려면 음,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어, 자랑하고 거룩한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즐거움이 있다라고 시편 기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는 지금 어, 기쁨은 좀 잘 못 누리고 사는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늘 걱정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또 앞에 두 번 지나갔던 태풍, 또 올라올, 어, 또 태풍으로 인해서 또 사업장과 일터에 또 자녀들의 학업에 여러 가지 근심과 염려가 지속적으로 계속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 기쁨과 또 찬양과 감사보다는 어, 나도 모르게 어, 이렇게 한숨을 쉬게 되고 이렇게 올라와 있던 어깨들이 조금은 이렇게 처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음, 수없이 많이 변하고 또 변하는 속도들이 너무나 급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어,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어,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이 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도 어, 참 최근 시점에는 그런 말 자체도 하기가 조금은 어렵고 부담스러운 시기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마음의 즐거움이 있는 사람이 있대요. 어, 늘 불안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마음의 평안과 마음의 위로와 마음의 감사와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오늘 그 말씀의 그 출발이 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이름을 자랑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또 매 순간마다 매 때마다 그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그 마음의 즐거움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지체분들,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우리의 마음의 기쁨의 그 근원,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나 내가 꿈꾸고 있는 어떤 그런 꿈이 이루어졌을 거나 또 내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졌다 해서 어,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삼을 때도 있죠. 그러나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금방 사라지죠. 어, 이렇게 순간순간 바뀌는 어, 환경 속에서나 형편 속에서 그런 그 temporary한 아주 뭐라 그럴까요? 기한이 있는 어, 그런 것들로는 우리가 진정한 감사와 행복을 누릴 수가 없고 어, 우리의 그 행복의 뿌리 깊은 그 흔들리지 않는 우리 기쁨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 그 하나님과 어떤 교제를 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과 어떤 깊이 있는 관계를 맺고 살아가시는지 어, 잘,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것을 점검해 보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또 그 깊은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을 내가 기뻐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시고 오늘 하루도 매 순간마다 또 일어나는 일들과 현상 앞에 이렇게 좌지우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하나님으로 최고로 삼고 하나님이 나의 위로와 또 피난처와 나의 요새로 삼으시고 그 하나님을 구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감사하시며 찬양하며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